아, 이거 내복 같아서 이거 내복이긴 내복인데 이거 입고 나가면 아 살이 좀 살을 좀 태워야 이거 어디 입지 이거. 아, 살을 못, 이거 너무 하얘갖고 안 돼. 여기들은 사실 저기 뭐 잠옷 입고도 돌아다니는데 저거 다 잠옷이거든. 저거 저거 웃통 웃통도 벗고 다니는데 아, 살을 좀 태워야 되겠구나. 아, 이거 너무 이거 하얘가지고 이거 입고 나가긴 좀 그러는데 이렇게 나갈까 그냥. 아이씨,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, 되겠다. 이렇게 올리고 좀 가면 되겠네. 아, 시원하다 이 옷. 아, 이렇게 입고 나가야 되겠다. 아, 뭐라 그러지 않겠지 뭐. 이 사람도 웃통도 벗고 다니는데 뭐 이러고 다닌다고 뭐라 그러겠어? 이렇게 입고 나가야 되겠어 오늘은. 아, 더워 죽겠네. 옷을 이거 오십 퍼센트에 샀는데 아, 너무 더워. 바람 잘 통하는 걸 샀어야 되는데 싸다고 그냥 샀더니만 아, 죽겠다. 허리가 아프지. 주여 어찌야 우리 아버지야.